쭈밥! 안녕하세요, 친구서이입니다. 현재 저희는 퍼스에서 타즈매니아까지 로드 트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로드 트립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로드 트립을 위해 준비한 물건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거치대와 충전잭인데요. 로드 트립에 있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에요. 왜냐하면 하루에 장시간 운전하는 경우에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은 필수고, 특히나 저희는 숙소나 캠핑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차박을 하기 때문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laughs> 블루투스 마이크인데요. 저희가 원래는 차에 에이유엑스 선을 연결해서 블루투스 마이크로 노래도 부르고 노래도 듣고 했는데 <laughs> 고장이 나는 바람에 결국 로드 트립에서는 사용을 못했어요. 근데 정말 로드 트립 할 때마다 아, 마이크 진짜 지금 썼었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로드 트립 하면은 차에 막 몇 시간 있어야 되는데 심심할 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이크가 있다면.
세 번째는 조명입니다. 저희는 친구한테 받았는데요. 이렇게 솔라팜을 이용해서 충전하는 방식이라 낮, 낮에는 충전하고 밤에 낭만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로드트립의 낭만을 한층 더 더해줍니다.
네 번째는 매트리스인데요. 이건 따로 숙소를 잡거나 텐트를 쳐서 주무실 거라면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저희는 차에서 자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는 에어 매트를 사려다 친구가 이 메모리 폼을 줘서 이걸 사용 중이에요. 저희는 차 위에 roof rack이 없어서 모든 짐을 다 이렇게 차 내부에 싣고 다녀 에어 매트리스를 했다면 매일 바람을 뺐다 넣었다 했었어야 할 텐데 이건 그냥 이렇게 접어 놓으면 돼서 편해요. 그리고 폭신하답니다.
다섯 번째는 버너랑 식기류예요. 사실 이것도 친구가 줬어요. <laughs> 차에 공간이 넉넉치 않아서 식기는 최소한으로 준비했는데 냄비와 수저, 집게, 가위, 칼 이게 끝이에요. 사실 집게도 원래 준비하지 않으려 했는데 귀여운 산타에 반해버려서 샀답니다. 귀엽죠? 크리스마스 집게.
사실 로드 트립을 하다 보면 수입 없이 지출만 하는 상황이다 보니 한국 돈을 송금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 추천하는 앱이 바로 모인입니다.
모인은 해외 송금 앱인데요. 모인의 특별한 점 여섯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실시간 환율입니다. 모인은 십 분마다 환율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환율에 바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환율 푸시 메시지인데요. 매일 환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푸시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국내 최고 환율 우대율을 적용해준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는 은행 대비 네 배 빠른 속도로 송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호주를 비롯해 일본과 유럽, 영국은 빠르면 십 분 실시간 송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밤낮으로 운영되는 고객센터입니다. 고객센터가 밤낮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 있던 한국과의 시차 걱정 없이 언제든 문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바로 수수료인데요. 호주의 경우 수수료는 천 원 고정이지만 유학생 인증 시 수수료를 면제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로드트립 준비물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로드트립은 정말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 준비물이 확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희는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 중이라 사실 크게 준비한 건 없습니다. 기름통은 필수라는 분들도 많던데 저희는 오는 길에 충분히 주유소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기름통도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름을 준비하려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가스도 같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